안녕하십니까. 한서대학교 TGS-S팀 소개 영상입니다. 저희 팀은 총 8명 구성이며 팀장 권태용 학생을 중심으로 기체 설계팀의 이준영 학생, 기체 해석 및 보고서팀의 김호중, 장유진 학생, 동체 제작팀의 김태현 학생, 날개 제작팀의 김은채, 유경태 학생, 조종팀 임승현 학생으로 나누어 진행하였습니다. 저희는 항공합판, 발사나무, 스티로폼, 유리섬유와 에폭시 레진 같은 복합 소재를 이용하여 기체를 제작하였습니다. 동체는 합판으로 제작한 bulkhead에 발사나무 stringer를 이용하여 뼈대를 제작하였으며 그 위에 발사나무를 덮어서 표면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표면 보강을 위하여 그 위에 유리섬유와 에폭시 레진을 이용하여 글라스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날개는 스티로폼으로 제작한 후에 발사나무를 덮었고 앞전, 뒷전 일정 구간 스티로폼 제거 후 발사나무를 채워서 강도를 보완하였습니다. 그 위에 글라스 작업을 하였고 마지막으로 cyano 힌지를 이용하여 flap과 aileron 작업까지 완료하였습니다. landing gear는 고속 비행 시 항력 감소와 스케일성 고증을 살리기 위하여 접이식 landing gear로 채택하였습니다. 모터는 JP사의 105mm duct fan 총 2개를 사용 중이며 정지 추력 테스트를 통하여 duct fan 하나당 5kg의 추력을 내는 것을 검증하였습니다. 다음은 예선 심사평가 보완사항입니다. 저희 팀의 보완점은 비행 성공을 위한 스케일성의 생략이었습니다. 피토관, bellows, 캐노피를 제작하여 스케일성 고증을 살렸고 gun pod, arresting hook, slat, drag chute는 기체 무게 제한으로 인하여 생략하였습니다. 저희 팀은 기체 제작에 있어 기체 경량화와 quality에 초점을 두었습니다. 초기 날개의 타면은 케블라를 사용하였습니다. 하지만 표면 도색 작업 때 깔끔하게 작업이 안될 것을 고려하여 cyano 힌지로 변경하였고 표면 quality를 높였습니다. 그리고 주익, 미익을 처음 제작하였을 때는 스티로폼 위에 3T 발사를 덮고 그 위에 글라스를 hand layer로 진행하면서 레진이 균일하지 않게 분포되었고 무게 또한 다소 무겁게 제작되었습니다. 2.6m급 기체를 10kg 이내로 제작하기 위해서는 경량화가 필수였고 발사나무를 3T에서 1.5T로 교체하고 글라스 작업을 hand layer에서 필름을 이용한 vacuum bagging 공법으로 변경해서 날개 경량화에 성공하였습니다. Vacuum bagging 공법의 장점은 날개 표면 전체의 레진이 균일하고 매끈하게 분포돼서 무게도 줄이고 bagging 작업 이후 sanding을 할 필요가 없다는 점에서 제작 편의성까지 챙겼습니다. 덕트관은 알루미늄 소재에서 복합 소재로 변경하여 무게를 감량하였습니다. 이를 통하여 날개 및 덕트관 무게 합산 2095g에서 1361g으로 감량하였으며 약 3분의 1에 해당하는 무게 감량에 성공하였습니다. 저희 기체 stabilizer는 FRP 구조물을 직접 설계 및 제작하였고 서보를 이용하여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는 기능을 구현하였습니다. 이상으로 TGS-S팀 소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